존재의 존중 십삼. 아는 체 하는 사람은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식과 지각에 대하여. 어떻게 이렇게 인식하시게 되었습니까? 하나의 새로운 계몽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드러난 관계들을 보게 합니다. 이데올로기의 반대입니다. 아무런 요구도 내세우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맞지 않습니다. 저는 가족과 일을 할 때에 거기에는 일정한 질서가 있다는 것을 봅니다. 그 질서를 지킬 때와 지키지 않을 때의 효과는 다릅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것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이것은 하나의 계몽적인 일입니다. 가족 내면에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걸 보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면 볼 수도 있습니다. 보지 않으려는 사람을 확신시키려는 주제넘은 짓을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자세히 보지도 않고 그런 것이 없다고 이야기하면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두 번 결혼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배우자를 두 번째 결혼해서 태어난 자녀 중 한 자식이 대신합니다. 이, 이 자녀는 첫 번째 배우자의 느낌을 받아 가집니다. 첫 번째 배우자가 여자이면 딸은 이유도 모르고 어머니와 적대 관계가 됩니다. 이 딸은 아버지와 배우자 같은 관계를 갖게 됩니다. 첫 번째 배우자가 존중되지 않으면 언제나 그러합니다. 제가 이것을 주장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는 저하고 논쟁할 것이 아니라 정말 그러한지 보면 될 것입니다.
그가 다른 것을 본다면 우리는 둘이 다 자세히 보았으니까 우리의 경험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옛 배우자가 있는 가정을 보아야 합니다. 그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마음에 와 닿으면 볼 수 있습니다. 가족 세우기를 하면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은 아마도 다음과 같이 말할 것입니다. 그것은 엉터리다. 가족 세우기가 도대체 무엇이겠는가? 가족 세우기에 교수 한 분이 초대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말짱 거짓일 텐데 뭐하러 보느냐고 교수는 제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목성 주위에 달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기에 망원경을 통해서 보지 말아야 한다고 갈릴레이에게 말한 중세교회를 연상시켰습니다. 아는 채 하는 사람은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질서와 거기 작용하고 있는 얽힘을 본다고 말하면서도 선생님은 너무나 확실하게 말씀하신다 라는 느낌이 옵니다. 질서를 가져오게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제가 항상 구체적인 상황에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족을 세움으로써 이전에까지 숨겨진 것이 갑자기 드러나게 됩니다. 이 순간에 저는 자연히 이 가족에 관해 말씀을 드립니다. 가끔 매우 혹독할 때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여인이 가족 세우기에 왔습니다. 어머니의 세 번째 남자와의 관계에서 이 여인은 출생했습니다. 첫 번째 언니는 외할머니에게서 자랐습니다. 기이하게 보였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죽었습니다. 저는 갑자기 두 번째 아이가 살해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질문했습니다. 살해당했나요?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첫 번째 아기를 죽이려고 했다는 것을 듣고 자랐습니다. 라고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이 가족의 가족 세우기에서 이제 살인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이 드러나면 모두에게 경악할 만한 일입니다. 매우 경악할 만한. 살인이 있었다는 것을 저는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그녀의 작은 아들에게 폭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충동과 그녀의 작은 아들도 어머니에게 폭력을 쓰는 것에 대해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는 어머니를 문 밖으로 내보내고 아버지들을 세웠습니다. 단번에 평온이 찾아왔습니다. 그 여인은 아주 오래전에 돌아가신 그녀의 아버지를 껴안을 수 있었습니다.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후에 그녀는 자기의 작은 아들을 그녀의 아버지에게 소개하고 그녀와 별거 중인 그 아이의 아버지 옆에 세웠습니다. 거기서 그 아이는 안전함을 느꼈습니다. 이런 일은 이제까지의 우리의 지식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아주 극단적인 상황입니다. 여기에서는 단지 우리의 지각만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 지각을 의심한다거나 그 지각의 결과에 대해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은 아마도 다른 방법으로 해보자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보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권위. 저는 이때 권위를 가지고 말합니다. 이는 권위적이 아닙니다. 이때 저는 제 통찰을 말할 뿐 아니라 이 통찰이 맞는지 철저히 확인합니다. 의뢰인이 안도의 숨을 내쉬면 제 권위는 정당화됩니다. 저에게 권위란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할 수 있을 때만 저는 권위가 있습니다. 욕구와 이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능력에 차이가 있을 때 권위가 설 자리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욕구가 크면 클수록 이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나의 능력이 크면 클수록 나의 권위는 큽니다.
누구의 욕구도 충족시켜주지 못하면서 권위를 주장하면 이는 권위적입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을 풀어낼 수 있는 능력도 자세도 없으면서 권위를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땅에 연결됨. 심리치료의 불가피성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시골에서는 별 심리치료가 없어도 살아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리치료는 도시인에게만 필요한 것입니까? 농촌과 농부를 이상화하시는 것은 아닙니까? 혼란이 있는 곳에 심리치료가 있습니다. 치료를 받지 않고 그들의 문제를 언급할 필요 없이 풀어가는 사람들에게 심리치료가 필요 없습니다. 시골은 도시보다 모든 것이 더 좋은 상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삶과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직업에 관한 태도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일을 배우는 사람들은 대학생들보다 훨씬 높은 특별한 영혼의 무게가 있습니다. 그는 이론에 심취하거나 일을 내일로 미룰 수 없습니다. 그는 지금 그의 앞에 있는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럼으로써 땅에 연결됩니다. 땅에 연결된다뇨? 무슨 뜻입니까? 대상은 우리 앞에 있으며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나를 강요하고 내가 순응해야 하고 내게 주어진 것에 나를 맞춰야 하는 현실입니다. 그와 같이 농부는 땅, 날씨, 계절 등 여러 가지의 그를 복종시켜야 합니다. 목수는 재목과 기계와 도면에 자기 자신을 맞추어야 합니다. 창조적으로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만 물질이 한계를 지어줍니다. 그것을 넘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조건이 땅과 공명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 주어진 것에서 자유롭게 사는 사람, 즉 생계를 위해 돈을 벌지 않아도 되는 사람은 엄한 현실을 회피하고 삽니다. 이렇게 현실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사는 사람은 땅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로부터 소외된 삶을 영위합니다. 감사합니다.